에이구, 저 에이씨. 에이, 족같은 진짜 힘들구만. 에이씨, 뭐가 또 빠져졌네. 에이. <coughs> 아, 씨. 어, 정기야. 어? 어떤 걸? 공개로 하지 말래. 이 생방송? 생방송은 왜 그러냐면 안 볼 것이 있고 나중에 공개로 해야 된다고. 비공개 우선 해놓고 하라대. 잠깐만 둬봐. 뭐 이제 안 보일 거 보고 뭐 공개로 해도 상관없. 지금 공개로 안 해버렸는데 또 나가야 하냐? 응, 응, 알아. 어, 어, 어. 그냥 소통하는 것이지 뭐 이거 뭐 영상이냐. 아니 공개를 않고 여지껏 했잖아 얘기하고. 내 말은 이거 찍을 때 영상이고 둘째고 그 아니 같이 얘기를 했었잖아. 아니 비공개했어? 어? 아 그래요? 너희들도 억만피싱 다 들었다는데 이게 그냥 공개로 되고 이 화면이 끝나면 비공개로 전환이 되더라고. 그 다음에 내가 이제 비공개를 들어가가지고 뭐 편집하고 할 때 그런 걸 딱 하고 그저 공개로 딱 누르면 뭐 조금 이따 올라가대. 나 지금 한 15분 전에 저번에 비공개라고 올라왔어? 끊어줬어? 응. 응. 씨, 비공개를 안 했나? 내가 다시 또 나가 또 가봐야. 아따 이거. 어.